자, 반갑습니다. 우리 삼성중공업 가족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옥한의 모치 뭡니까? 부자로 만들어드릴 봉선장 데스. 자, 저와 함께 한 배 타시면 제가 어떻게 효도노를 크루즈에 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린다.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무료로, 무료 데스, 무료로 도움을 드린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아직 삼성중공업 주가에서 위에서 올락내랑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고 있지만 무조건 제가 뭐라 했습니까? 길게 보라고 지금 조선업 저희 영상 채널에서 상상해서 조선업들 계속 올려드리죠. 그 이유가 뭡니까? 강력 홀딩. 왜냐, 지금 반등 모멘텀 길게 볼게 뭐다? 슈퍼사이클이 오고 있다, 왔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 신규분들 혹시나 이 한화오션이나 한화오션, 이 삼성중공업, 뭐 에이치디, 한국조선이나 에이치디 현대나 중공업 없는 분들, 우리 신규 가족분들 어떻게 했어요? 이런 돈 벌 수 있는 기회 어떻게 했어요? 사야겠어요? 안 사야겠어요? 네? 사야겠죠. 사야겠는데, 근데 언제 사냐, 언제 어느 구간에 사느냐, 이거에 대해서 뒤에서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렇게 강력 홀딩 외치면서 펌핑 언-, 왜 시켜줄 거냐, 어떻게 올라갈 거냐, 어떤 재료들을 모멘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오늘 알아볼 게 뭐냐, 글로벌 조선업과 이슈 전망, 그리고 두 번째 차트 대응과 뭡니까, 우리 신규 가족분들, 아직도 이 조선업이 없는 분들, 이 관련 종목, 관련 조선, K조선 요거에서 공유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뭐겠어요? 저희가 분산 투자, 삼성중공업 제가 길게 보라 그랬죠? 길게 보는 대신에 그렇게 뭡니까? 급등할 보너스 종목, 단타 같은 이제 단기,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다? 스윙 종목까지 이렇게 드릴 거고, 자, 그럼 오늘 추가적으로 미리 딱 언급을 힌트를 드리자면 뭡니까? 이 유월에 폭등할 종목, 자, 뭐예요? 코인 관련주 뭐예요? 뭡니까? 자, 에스티오 관련주겠죠. 가상화폐. 자, 에스티오 관련주면은 일단 종목이 추려지는데 어떻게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광고 큐. 광고는 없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뭡니까? 제가 에이아이 산업 시대로 뭡니까? 원전 계속 올려드리면서 같이 언급했던 게 뭐다? 이 전력이다. 전력. 전력 이거 한 달 전에만 잡았어도 지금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 보고 있어요. 이 전력 관련주들. 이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도 잠시 후에 공개할 거고, 자, 이렇게 제가 기회를 드리면 우리 가족분들 어떻게 했어요? 우리 시청자 가족분들, 자, 우리 상상 가족분들 기회를 어떻게 잡아라. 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돈 벌 수 있는 기회 드리면 잡아라. 자, 그럼 일단 요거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갤럭시 아모니트리입니다. 일단은 사월 중순에 슈팅이 이렇게 두 번 정도 나왔죠. 신고가 갱신하고 이게 불게 나오면서, 근데 지금 현재 박스권에 유지 중인데, 자, 제가 말씀드린 건 이 박스권에서 이 팔천삼백 원 아래에서 음봉일 때 들어가주면 된다. 자, 이거 같은 경우 사월 중순에 원래 대선 정책 테마주로 엮였지만 지금 뭡니까? 이 코인들이 계속 다시 주가가 상승하면서 요게 버텨주고 있는데 한 번에 반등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노릴 수 있다. 평균적으로. 자, 이거 말씀드리는 게 자, 보시면은 언제입니까? 이 이재명 가상화폐로 해가지고 여기서 지역화폐 할 때 이제 추 반등 노려서 이게 사월 십일일이다. 사월 십일일, 사월 십일일 날 노렸는데 이때 뭡니까? 이틀 뒤에 삼 일이죠. 어쨌든 이, 이 거래일 뒤인데 십일일 날 금요일 날 드리고 이 거래일 뒤에 음, 상승이 나와줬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상승이 나와줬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제 슈팅이 나왔는데 지금 다시 횡보하면서 코인이 오릅니다. 이제 가상화폐 요거 이제 한 번 더 반등 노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오늘의 키워드는 뭐냐? 꼭 잡아보시기 바라고. 자, 독일 하팍로이드. 자, 이제 독일 조선업이죠. 그리고 K조선 반사이익. 자, 그리고 좀 특이한데 울산형 광역 비자. 자, 이거에서 알아볼 거고. 자, 이슈 나온 것들은 이제 뭐 크게는 이제 아닌데 대충적으로 이제 다 타이틀만 봐도 다 예상이 되는 거죠. 자, 지금 뭡니까? 미국과 중국에 항상 지금 협상을 하면서도 서로 견제를 하죠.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이 중국을 최대한 누르면 눌러 미국이 이제 중국을 최대한 누르려고 중국을 누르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뭡니까? 지금 오히려 이제 수혜를 보는 게 독일에 있는 이제 일본과 이제 독일 이 발주들이 한국으로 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사들이 우리 이제 대표 이제 삼, 삼사나 이런 이제 에이치디나 이제 삼성 한화 요렇게 지금 요거를 다 혜택을 먹고 있다는 거 요렇게 나온 거예요. 중국 배 안 사요. 예. 그러면서 이제 뭡니까? 중국 조선 왕 이렇게 왕따라면서 이제 우-, 우리나라 조선소가 웃고 있다. 자, 이 말, 이거에 대해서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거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뭡니까? 지금 미중 다툼에 K조선 반사이익이 이게 같이 오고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 이제 반사이익으로 독일의 이제 하팍로이드가 이제 한국으로 들어오고 일본 것도 독일 것도 지금 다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 이제 발주가 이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자, 뭡니까? 슈퍼사이클 삼 이제 계속 삼, 사 도커 꽉 차서 뭡니까? 이 증설 투자를 한다는 거. 지금 가동률이 백 퍼센트가 넘었다는 거. 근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다? 이것 때문에 지금 뭡니까? 여기 나온 게 이미 삼 년치 일감이 쌓여져 있대. 근데 여기서 지금 플러스로 뭡니까? 한미 협상을 하고 있죠. 한미 협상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 음, 그 뒤로도 어쨌든 북극 사업 하면서 이제 그 철강 가스관 하면서 요거 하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추가적으로 이 삼 년치 말고 플러스로 추가적으로 이렇게 계약을 딸 수가 있다는 거. 거기에 뭡니까? 말씀드렸던 게 지금 여기에 반사 이익까지 추가로 플러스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 슈퍼사이클 왔다 말씀드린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어떻게 이제 이렇게 풀로 돌리고 있으니까 일손이 부족하겠죠. 그러면서 지금 일단 울산에서 먼저 뭐다? 울산형 광역 비자로 이어간다. 이 뭡니까? 지금 이제 음, 외국인 노동자를 이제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요런 정책을 내놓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 이슈 내용들 딱 이제 주면 정리하면 뭡니까? K조선 슈퍼사이클은 이제 말씀대로 잘 이어질 거다. 이어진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삼 년치 과부하로 삼 사가 다 증설을 하는데 인력 부족으로 지금 백 퍼센트 이상 풀가동을 돌리고 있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광역 비자를 울산에서 이제 에이치디 현대 쪽이죠. 한화오션 거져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먼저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인력에 대해서 인력, 네. 그러면서 한미 협상 외에 미중 반사이익이 플러스로 지금 한미 협상, 네, 한미 협상 뭡니까? 한미 협상 플러스 이제 미중 반사이익까지 이렇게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알파적으로 더 크게 수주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일단 그럼 이제 삼사중공업 알아보기 전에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폭등할 종목 뭡니까? 유월 준비해라. 뭡니까? 전력이죠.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요거에 대해서 종목 뭡니까? 제일엘렉. 자, 제일렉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뭡니까? 저희는 뭐라 했습니까? 추격 매수가 아니라 음봉에 빠졌을 때 이렇게 저점일 때 사라. 눌린 구간이든. 자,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탑승해도 괜찮다는 거. 왜냐? 자, 여기 무료 소통방인데, 자, 여기 오시면은, 자, 이렇게 정보를 무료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무료 데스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전력기기 뭡니까? 자, 내일 지나고 튈 수 있으니까 이제 매수 하셔라, 탑승하셔라. 분명히 딱 전력 딱 찝어, 찝어드렸어요. 찝어드렸어요. 언제? 사월 삼일, 사월 삼일, 이렇게 사월 삼일. 자, 사월 삼일 찝어드렸는데, 여기 있는 거 다 올랐어요. 다 올랐어. 예? 여기 오신 분들, 들어오신 우리 상상 가족분들은 요거 아무거나 한두 개만 잡았어도, 예? 두 개만 잡아도 못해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왔다. 자, 일단 지금 제일일렉트로닉 많은데, 자, 사월 삼일이면 이때입니다. 사월 삼일. 이때인데 지금 종가가 팔천 원이죠. 팔천칠십 원. 자, 팔천 원에 이때 대충 잡았어도 지금 뭡니까? 십오 퍼센트. 예, 십오 퍼센트는 수익 정도 나온다. 자, 그리고 뭐가 있었습니까? 아까 엘에스, 엘에스. 자, 엘에스도 이때 드렸어요. 사월 삼일. 근데 여기, 여기서 대충 잡아도 뭡니까? 사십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넘어요. 보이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효성중공업. 자, 효성중공업도 이때 뭡니까? 지금 우상향 다 잘 가고 있죠. 지금 이때 지수 때문에 엄청나게 한번 다 눌렸던 구간인데, 그러고 나서 다 잘 가요. 쭉 다 우상향. 사월 삼일 이후로. 자, 산일전기도 이때 사월 삼일 이후로 지금 다 올라갔다. 예. 사월 삼일 요날 이후로 지금 다 뭡니까? 올라갔다는 거. 또 하나 뭐였습니까? 아까 자, 일진전기도 마찬가지로 뭡니까? 이때 크게 아까 말했듯이 다 빠졌던 구간이죠. 이때 여기서 드리고 나서 지금 다 상승이 우상향으로 가고 있어요. 자, 마지막 뭡니까? 현대일렉트로닉. 자, 이것도 지금 여기 구간 이후로 다 우상향 가고 있어요. 거기서 제가 올려드린 것 중에서 지금 제일 느린 게 뭐다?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일렉트릭. 자, 요거 지금 뭡니까? 느리지만 요렇게 지금 수급이 쌓여서 빗기둥이 들어왔다. 예. 자, 요거 놓치지 마시고 음봉일 때 무조건 잡아라. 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삼성중공업. 자, 이것도 지금 말씀드린 게 제가 분명히 이때 음봉일 때마다 분할로 탑승하고 여기 라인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탑승, 분명히 여기서 탑승 박스권 유지인데 여기 이제 만 사천 원 깨지면은 이렇게 분할 매수 이 차 들어가라고 했는데 결국에 오늘 빗기도 나왔지만 지금 이번 주 아직 흐름 봐야 된다. 월, 월 말이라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 한번 빠지면은 뭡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박스권에서 한번 이 그 다음 두 번째 박스권 여기서 일 차, 이 차 신규분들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보유하신, 자, 보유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어떻게 홀딩 하셔라. 단지 이제 구간마다 어느 구간에서 탑승 구간의 차이가 따라서 수익률이, 수익률이 지금 말씀드리면 수익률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넘어가고 있다. 그런 분들, 예? 어디겠어요? 음, 여기서 이제 만 이천 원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만 오천 원 이 라인을 신고가를 다시 뚫어주면은 여기서 비중을 십 퍼센트든 이제 이십 퍼센트든 빼면서 어떻게 분산 투자라. 종목이 섹터가 여러 개 아니신 분들은 뭐라고요? 분산 투자라. 왜냐고? 대선이 끝나가잖아요. 대선이. 대선이 끝나가기 때문에 이제 기술주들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반도체든 유리기판이든 지금 뭡니까? 제약바이오도 움직이고 로봇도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먹을 것들을 저점 구간 오면은 분산 투자해서 뭐 어떻게 최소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은 들고 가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쭉 그냥 홀딩 끝까지 뭐 좀 더 길게 보셔도 돼요. 하지만 뭡니까? 너무 길게 본다고 해서 놔두는 게 아니라 어떻게 부분 매도하면서 수익, 수익 본 거는 수익 만약에 천만 원 들어갔어요. 천만 원 들어갔는데 천만 원 들어갔는데 오백만 원 정도가 지금 수익 중에 오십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뭡니까? 이백에서 못해도 이제 사백 정도로 빼가지고 어떻게 분할 매수로 또 다른 섹터, 예, 다른 섹터를 또 이제 기술주들을 이제 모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도 전략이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섹터는 순환이 되니까. 예. 대선 종목도 그랬잖아요. 정책주들이 순환이 됐잖아요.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제 그런 거를 공략하는 방법과 보너스 어떻게 제가 추가적으로 오늘 네 개를 더 드릴 거예요. 앞에서 두 개 드렸습니다. 자, 그럼 집중하시고 필기하시거나 어떻게 캡처해서 꼭 잡아라.
자, 우리 가족분들 혼자서 만약에 이제 어렵다, 대응이 어렵다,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을 해드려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소통방 오시면 아까 이제 제가 권해드린 추천주들도 여기에 다 있고, 최근에 또 하나 이렇게 이슈들을 올려드리는 것도 있지만, 지금 이렇게 뭡니까? 여기 보시면 단타를 미리미리 저희가 체크해드린다. 지금 다섯 시 이십구 분에 올려드렸고, 오늘 아침에 나간 것들 이렇게 슈팅에 나왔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스윙 종목들 요렇게 이제 추천해드리면서 비트맥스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엄청나게 올랐다. 아까 말씀대로 지금 이날 삼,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오월 이십삼일 비트맥스. 자, 오월 이십삼일 여기 딱 보면 언제입니까? 이때 금요일날 드리고 나서 장중에 드리고 나서 오늘 십칠 퍼센트 상승했다. 그리고 이때 드린 게 뭡니까? 여기 위에 뭐 보이시나요? 선익 시스템, 선익 시스템도 선익 시스템도 여기 보면은 같이 이제 케이쓰리 아니라 이제 올라갈 것 장중에 이제 오전장에 바로 드렸다. 자, 이게 언제냐? 이건 이십일 목요일이죠. 이때 목요일에 빠질 때 이제 드렸으니까 저희 뭐라 했습니까? 음봉에 타라고. 음봉에 타면서 이마만큼의 슈팅이 나왔다. 자, 대략적으로 이게 이마만큼의 뭡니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짧게 볼 수 있는 거. 그래서 제가 분산 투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공략법, 이제 기술주들 이제 분산 투자하는 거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왜 하반기가 중요하냐 제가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하반기 어차피 계속 재테크 하시는데, 자, 대선은 이제 뭡니까? 유월 삼일 날 결정이 됐는데, 어차피 뭐 어대명을 하지만 또 이제 당선이 이제 투표 결과가 나오고 나서 또 한번 이제 관련 주들이 움직였죠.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이제 끝난, 어차피 끝날 텐데, 그 뒤로 이제 앞으로 대한 이제 기술주들이 지금 벌써 뭡니까? 기술주들이 슬금슬금 움직이고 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자, 지금 이 대선 정책 관련주는 끝물이에요. 끝물. 끝물은 지금은 뭡니까? 엄청나게 조심해야 될 때. 왜냐, 지금 급등락들이 엄청나게 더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냥 예측이 더 불가능하다. 예측을 더 알 수가 없다. 분봉을 보더라도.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이 뭡니까? 이 대선 테마주는, 정치 테마주는 뭡니까? High risk high return 가까우기 때문에 무조건 소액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무조건 손절가 정해서 대응해야 된다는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물리면은 진짜로 물려서 물리면은 답이 없어요. 잘못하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왜냐, 엄청나게 하락이 나와요. 특히나 이제 인맥 관련주들은 더구나 쭉쭉 가는 것 같지만 떨어질 때 미친 듯이 떨어져요. 미친 듯이 몇 프로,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많이 언급해드렸던 거, 주린이 초보자들 제가 만약에 뭐 시간이 되는데 이런 테마주도 먹고 싶다 공략한다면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뭐라 했습니까? 이렇게 이제 공약들이 있잖아요. 여러 가지 공약들이 있는데 항상 주기적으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고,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고 다시 재언급, 재이슈가 되는 것들, 그런 것들보다 이런 이제 공동 정책주 항상 자주 언급됐던 거, 지금 특히나 이제 뭡니까? 요번에 특히나 에이아이 시대가 왔죠. 에이아이 산업 시대 때문에 이 탄소 중립과 이 다음에 이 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많이들 언급됩니다. 특히나 또 이제 비트코인이 가상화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항상. 그리고 우리나라의 문제 뭡니까? 고령화 시대, 초고령화 시대, 요런 곳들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 제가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출산 관련주랑 뭡니까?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도 있지만 이 탄소 배출 요거 두 가지 위주로 이렇게 에스티오까지 지역화폐 요렇게 세 가지 위주로 많이 드렸다. 에이아이는 이제 뭐 포바이포 이런 것들이 뭐 있지만 워낙 많이 이것도 은근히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그나마 주기적으로 전체적으로 흐름에 아마 항상 나왔던 이 단골 메뉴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자기가 만약에 주식을 한 지 얼마 안 됐다, 정말 주린이라면은 이제는 대선 테마주를 거의 이제 웬만하면은 노, 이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굳이 해야 된다면은 진짜로 소액 백만 원 이하로만 리스크를 어떻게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내려가도 큰 손 이제 손실이 없도록, 영향이 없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럼 이제 앞으로 기술주들을 잡아야 된다. 기술주들은 뭐다? 경제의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메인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 메인 종목들을 우리 상상 가족분들 상상 채널에 저희가 올라가는 메인 종목들은 자, 영상 보시고 따라만 오면 됩니다. 따라만. 자, 영상에서 라인 그어드리잖아요. 라인. 우리 이제 상상 이제 상상 채널은 라인들로 잡아두면서 저항선이든 지지대든 다 알려주잖아요. 그거대로 따라만 오면 된다. 자, 자, 저희 영상에서 이제 한화그룹주들 항상 많이 올라가는데 방산이랑, 자, 한화오션, 한화오션 제가 뭐다 여기 보시면은 언제냐, 이게 이 기사가 언제 온 겁냐, 일월입니다. 일월, 일월 팔일 보이시죠? 일월 팔일. 이 기사가 일월 팔일. 자, 이 기사 날짜 확인하면은 일월 팔일입니다. 일월 팔일. 자, 올해 일월 팔일인데 자, 차트 보면은, 자, 차트를 볼게요. 자, 차트 보면은, 자, 이때죠. 이때 일월 팔일이면은 대략 이제 이때입니다. 이때. 자, 사만 오천 원. 이 사만 오천 원 이 아래에서부터 뭐다? 예, 여기서부터 제가 언급해드렸다. 자, 그 뒤로 몇 프로 올랐습니까? 사만 오천에서 구만 원까지 갔으니까 거의 두 배 올랐죠. 두 배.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뭐 루닛은 제 영, 한번 올라갔다 내려갔지만 루닛 같은 경우도 뭐다? 저 영상에서 보시면은 날짜가 언제냐? 자, 이거 같은 경우도 뭡니까? 작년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어제 오만 삼천 원, 오만 삼천 원일 때 딱 그 구간이 어디냐? 딱 보시면은, 자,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자, 여기 자, 이 구간이죠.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이때 이때 드리자마자 이때 추가, 추가적으로 해서 이마만큼의 뭐다? 자, 이마만큼의 상승이 나왔다. 예. 이마만큼 상승 몇 프로입니까? 오십 퍼센트 나왔다. 자, 이렇게 수익이 크게 어느 정도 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거 갈 수 있어요. 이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이런 차트를 보면서 대응해서 분할 매도, 부분 매도라도 하면서 가, 가져가야 된다. 자, 이렇게 루닛 같은 경우가 이제 조정이 결국엔 여기가 깨져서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익절을 하신 분들은 다시 빠져도 여기서 잡아도 지금 뭡니까? 분할 매수로 다시 평단가 낮춰서 수익 챙기고 남은 건 수량으로 이렇게 대응이 되겠다. 자, 이런 것들을 자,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뭐 많이 올랐죠. 자, 두산에너빌리티 거의 지금 사만 원 갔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원래 여기서 지금 보면은 일전에 여기서 상승이 한번 나왔지만, 자, 우리 추가적으로 제가 여기서 빠질 때 기회라, 기회라고 다시 한번 언급드렸습니다. 그게 여기 보시면은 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제가 자료도 올려드리면서 뭡니까? 여기 올려드린 게, 자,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때가 차트 보면은, 자, 이월 말이에요. 이월 말. 보이시죠? 이월 이십일일인데 여기 딱 보면은, 자, 이거 같은 경우도 기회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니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모아가라. 지금 이제 모아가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 한번 크게 좀 이제 사월에 지수가 안 좋았죠. 이때. 이때는 말씀드리면은 모든 종목들이 지수가 안 좋아서 기술이 다 빠졌어요. 근데 이때 버티면서 기회가 왔는데 결국에는 제자리에 돌아와서 지금 수익이 나왔다. 늦게라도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 잡으신 분들은 못해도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만큼 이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왔다. 근데 음, 두산에너빌리티 더 봐도 된다. 자, 이러기 때문에 제가 보너스 드리면서 뭡니까? 보너스를 드리면서 예, 분산 투자를 하라고. 분산 투자하면서 뭐다 이런 이제 메인 종목들 같이 가져가라. 분산 투자하면서 지금 이제 앞으로 유월 그리고 하반기, 하반기는 이렇게 전략을 뭡니까? 우리 주린이 분들은 바꿔야 된다. 전략을 바꿔야 된다는 거, 이거를 꼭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기술주, 자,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예, 루닛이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려서 이 에이아이 산업 신재 때문에 전력, 예, 전력이 온다. 데이터 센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자, 제가 분산 투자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지금 이렇게 전력주들 제가 보다 이렇게 다 미미 언급해 드렸죠. 자, 이때가 언제냐, 날짜 말씀드리면은 사월 삼일입니다. 사월 삼일. 사월 삼일이고, 그리고 또 하나 보다 여기, 자, 이렇게 이제 변압기 관련해서 이슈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자, 이때도 날짜를 말씀드리면은 사, 오월 십오일이에요. 오월 십오일.
자, 지금 날짜를 확인하면은, 자, 우리 가족분들 보시면은 사월 삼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사월 삼일 이때고, 아까 또 뭐라고, 그리고 이제 오월 십오일. 오월 십오일이면 이제 이때죠. 이때 음봉 나올 때, 자, 이렇게 두 번 언급해드렸다. 자, 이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사월 삼일 이때죠. 이때죠. 이때와 이제 이때 이렇게 언급해드렸어요. 자, 그럼 이때 라인만 잡아도, 자, 대각적으로 대충 잡을게요. 자, 이때 이렇게 이렇게만 잡아도 지금 빨리 잡은 분들은 어떻게 삼만 천 이십오 퍼센트, 늦게 잡은 분들은 여기서 대략 뭐 이만 팔천 원 잡았다 치면은 못해도 지금 뭡니까? 여기서 일, 이, 삼, 사, 사 거래일 만에 이제 십 퍼센트 수익. 어차피 전력은 계속 올라갈 거다. 눌림을 받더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이렇게 슈팅이 나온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술주를 같이 잡아야 된다는 거. 뭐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 관련 이런 기술주들을 같이 잡아야 된다. 자, 그거에 대해서 만약에 우리 가족분들이 여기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거 뭡니까? 제가 조선업 말고, 자, 여기서 제가 이거를 언급드리면서 뭐라 했습니까? 자, 대장주. 자, 대장주 뭐라 했습니까? 미리 꼭 잡아두세요. 자, 자, 아까 사월 삼일이었죠. 사월 삼일. 그때 주가가 지수가 빠질 때 사월 삼일 이때입니다. 이때. 자, 이때죠. 이때 사월 삼일이 이때인데, 자, 이 구간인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다. 자, 지금 뭡니까? 여기서 지금 십팔만 원인데, 자, 십칠만 원 좀 더 아래에서 잡았어도 뭡니까? 지금 모았으면은 한 달 만에, 한 달 지나고 나서 뭡니까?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수익이 나왔다. 자, 우리 가족분들 혼자서 하시면서, 자, 혼자 하시면서 잘 안 된다. 수익이 나도 이 정도 큰 수익을 본 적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공부를 하고던가 다른 방안을 좀 더 수익을 내려는 거 찾아야죠. 방법을. 그렇기 때문에 전략, 이 전략과 이 플랜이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이 조선업과 이 전력만 갖고 있었어도, 자, 생각해보세요. 조선업과 전력을 못해도 이월에서 사월 사이에 들어갔다. 그럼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는 거. 절, 이제 전력은 늦게 빠졌지만 이렇게 빠질 때 저희는 이미 이게 다 전력을 언급해드렸다. 이거 이제 중공업 들어와서 다 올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 메인 종목들 이런 대장주를 잡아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거를 위해서 만약에 혼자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자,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수익보다 손실이 크신 분들, 우리 주린이 분들, 자, 이렇게 다음 주 급등할 종목과 이런 이제 크게 큰 스윙, 대, 이제 스윙주 크게 볼 것들, 이런 것들을 분산 투자하면서 뭡니까? 자, 대응까지 도움을 드리는 게 뭐다?
저 봉선장이다. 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 어떻게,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떻게 여기, 예, 아까 말씀대로 입장 승인 링크, 승인할 수 있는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니까 차라리 오셔서 무료로 어떻게 도움을 받아 보셔라. 여기 있는 거 라인만 제가 추천드린 거 따라만 오면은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자, 슈팅 나오는 거 이렇게 정보와 같이 다 올려드린다. 산일전기도 올랐죠. 자, 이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뭡니까? 이 바이오비즈 신규 상장 종목인데 요것도 지금 이렇게 실시간 내용 보면은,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린다. 이렇게 차트 라인을 하면서 뭡니까? 딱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라인을 그어 드리기 때문에 대응이 주린이 분도 따라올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문자 남기시면은 도움을 드린다는 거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가족분들 꼭 우리 무료로 편안하게 수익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